인도 북서부의 한 고속도로 농민들과 경찰이 대치하고 있습니다. 시위대는 경찰에게 길을 열어달라 요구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최루탄을 발사하며 시위대의 접근을 막습니다. 흡사 전쟁터를 방불케하는 경찰과 시위대의 충돌이 열흘 넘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위대 진압에 드론도 동원됩니다. 경찰이 띄운 드론이 체류탄을 발사합니다. 그러자 농민들은 각자 가져온 연을 날려 드론에 대항합니다. 연으로 드론의 시야를 가려 체류탄 발사를 막으려는 겁니다. 농민 시위는 주변 지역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뉴델리 시내 진입이 힘들자 철도나 도로를 점거하고 있습니다. 대치가 길어지며 피해도 커지고 있습니다. 경찰과 농민들이 충돌할 때마다 양측에서 수십 명의 부상자가 나오는 상황. 그리고 지난 21일 농민과 경찰 간 충돌 과정에서 처음으로 농민이 사망하는 비극까지 벌어졌습니다. 수도 뉴델리 인근 농업 지역에서 모여든 농민들 글로벌 통신원이 어렵게 시위 현장을 찾았습니다. 현장 분위기는 어떨까? 수만 명의 시위대 트럭과 트랙터 중장비까지 보입니다. w 료 농민이 사망한 뒤 시위대는 행진 시도를 중단한 상황. 하지만 3, 3, 5, 5 모여 소규모 집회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경찰의 강경 진압에 격앙된 분위기였습니다. 이번 시위가 농민들의 절박한 생존권 투쟁이라 말합니다. 한 해에 만명 이상의 농민이 스스로 생을 마감할 정도로 열악한 인도의 농업 환경, 인구 절반 이상이 농업에 종사하는 만큼 농산물 최저가 보장과 부채 탕감 등이 필요하다고 농민들은 주장합니다. This 2020년부터 2021년까지, 농민들은 정부의 농업개혁에 반대하며, 수도 뉴델리에서 대규모 시위를 벌였습니다. 농민 수십만 명이 참여한 시위가 13개월간 지속되자 정부는 농산물 최저가 보장 입법 등 농민들의 요구를 수용하겠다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인도 정부 이번엔 2021년과 같은 사태를 막기 위해 농민들의 수도권 진입을 원천 봉쇄하고 있습니다. 농민 시위에 대한 시민들의 여론도 나뉘어져 있습니다. जनता को फिर ऐसे करें भी कोई इनका रोड ऐसे कुछ ऐसी जगह न ा दी ा ए ज ह ा पे ये बैठे भी आम जनता वे न े ना जो लोग अपने हक के लिए प ् र करना चाहते हैं उनको दिल्ली जाना देना चाहिए दिल्ली जाके उनको ह ा अपने हकों की अपनी मांगों को पूरा करे सरकार ना क र 오는 4월 총선을 앞둔 모디 정부 일부 작물에 대한 최저가 보장안을 대안으로 제시했지만 농민들은 거부했습니다. 달우달 마수르기 달야 막카 5살 양측의 대치가 길어지며 시위에 합류하는 농민들도 늘고 있는 상황 발비르 씨도 트랙터를 몰고 집을 나섭니다.